엠비씨가 의뢰하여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이 삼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 이틀간 전화면접 조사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민주당이 사십삼 퍼센트, 국힘당이 삼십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지난주 대비 민주당은 육 퍼센트가 증가를 하고 국힘당은 삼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요. 특히나 중도층을 보게 되면 민주당은 사십사 퍼센트, 국힘당은 이십육 퍼센트로 더욱더 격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비례대표 여론조사 결과로는 더불어민주연합이 이십삼 퍼센트, 국민의 미래가 이십팔 퍼센트, 조국혁신당이 이십 퍼센트가 나왔으며 차기 대선 후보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삼십이 퍼센트로 지난 조사 대비 사 퍼센트가 올랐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십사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이번에 용산구 지역 여론조사 결과도 새롭게 발표가 되었는데요. 민주당 강태웅 후보자가 사십이 퍼센트, 국힘당 권영세 후보자가 사십일 퍼센트가 나와 현재 초박빙의 상태로 나오고 있지만은 오늘까지 나온 여조만 보더라도 계속 권영세를 앞서는 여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긴장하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유세한다면은 이번에 정말 제대로 용산을 접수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한편 오늘 동작을 지역구를 다시 방문한 이재명 대표는 류삼영 후보자가 이번 총선에서 이기는 것이 서울에서 이기는 길이고 국민이 이기는 길이라며 계속 유세를 도왔습니다. 오늘까지 포함해 벌써 이 주 동안만 동작구를 다섯 번 왔는데요. 그만큼 반대편인 국힘당 나경원이가 강한 상대이기 때문에 끝까지 이 대표가 류삼영 후보자를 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은 처음으로 구로갑 지역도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 민주당 이인영 후보자가 오십이 퍼센트, 국힘당 호준석 후보자가 삼십사 퍼센트가 나와 오차범위 밖에서 크게 이기고 있습니다. 현재 민주당 이인영 후보자는 언론에 노출되지 않고 상당히 조용히 유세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한편 이번 사월 이일 화요일 밤에 방송이 될 엠비씨 백 분 토론에서는 진보 쪽에는 유시민 작가가, 보수 쪽에는 유승민 전 의원이 항상 나와 열띤 토론을 펼쳤었는데 갑자기 이번에는 유승민 전 의원이 안 나오고 김진 전 중앙일보 논술위원이 대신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유승민 전 의원이 이번 총선에서 선거 유세 때문에 안 나오는 것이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고, 지난번 방송에서 엠비씨 패널 여론조사 결과가 틀렸다라고 말을 잘못하여 안 나오는 것이다라는 말과 용산에서 압력이 있었다라는 등 여러 가지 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바뀐 김진 전 논술위원은 유승민보다는 극우 쪽 성향이 강한 사람으로서 예전 유승민 때랑 같이 토론할 때의 분위기와는 달리 극한 대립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한편 오늘 본격적인 공개 유세가 시작된 만큼 인천시당에서도 총선 출정식이 크게 열렸는데 때마침 오후 민주당 이 대표도 같이 참석을 하여 발언을 마치고 나머지 후보자들 순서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위에 칼을 두게 든 남성이 경호원들에게 발각이 되어 몇 분 후에 경찰에 붙잡혀 연행이 되었는데요. 무슨 이유로 칼을 두 개를 쥐고 계속 주위에 있었는지는 조사를 해봐야 정확한 결과를 알 수 있겠지만은 당분간 이 대표에 대한 경호를 더 엄격히 하고 일반 시민들과도 셀프 사진 찍는 것을 금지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며칠 전 끝난 테러범에 대해 현장마저 물청소를 해서 흔적을 없애는 마당에 도대체 누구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끝으로 이번 부평갑 노종면 후보자가 이번 총선과 관련해서 윤정부에 대해서 인상 깊은 발언을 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관련된 영상 보시면서 이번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들에게 나라를 맡겼더니 국가를 털어갑니다. 저들에게 민생을 맡겼더니 명품백 챙기고 측근들 자리만 챙깁니다. 저들도 공정을 얘기하고 개혁을 이야기하고 민생을 외칩니다. 지금 이 순간 심판 없는 개혁은 거짓말입니다. 심판 없는 공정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심판 없는 민생은 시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사월 십일은 국회의원 한 명 한 명 뽑는 선거일이 아닙니다. 판을 모조리 갈아엎는 선거입니다. 한마디만 외치겠습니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정면 대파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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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